안녕하세요. <laughs> 동그랗고 큰 눈을 가진 배우 김민교예요. <laughs> 아, 저만큼이나 귀엽고 용감한 친구가 찾아왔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바로바로 꼬마 무당벌레 루비. <laughs> 우리 용감한 루비가 곤충들의 천국 황금 계곡을 향해서 신나는 모험을 떠났다는데요. 루비 그리고 벅스 프렌즈와 함께 우리도 한번 떠나가 볼까요? 그럼 황금 계곡으로 Let's go go go!
전설에 따르면 수만 마리 곤충이 모여 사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곳의 이름은 바로 황금 계곡이랍니다.
황금 계곡아, 이 루비가 간다!
황금 계곡은 무슨 그냥 해본 말이었어. 예이.
우린 친구니까 같이 가야죠.
곤충들의 천국 황금 계곡을 향한 대모험!
아저씨를 구하러 가야 해요.
해가 지고 어두운 밤이 되면 너무 무서워.
꼬마 무당벌레 루비와 함께 곤충 친구들을 지켜라.
너희가 다 모이면 고시요리를 먹게 되겠군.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벅스 히어로가 온다.
바로 저기야.
예! 황금 계곡아, 우리가 간다!
싱글벅스 어드벤처 벅스 프렌즈.
오, 어서 맡아봐. 황금 계곡의 상쾌한 공기 냄새를 말이야. 아, 잘못 왔잖아.
유월 내가 접수한다.